여러분, 오늘 에코프로 주가 보셨습니까? 하루 만에 이십육 퍼센트 급등, 그야말로 불기둥을 쏘아 올렸어요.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엘지엔솔, 포스코홀딩스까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일제히 빨간불을 켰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겁니다. 이거 단순 기술적 반등 아니야? 또 잠깐 오르다 말겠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데이터를 찾아보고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증명해 드리려고 해요. 오늘 이 급등이 단순한 반등을 넘어 이차전지 대세 상승의 출발 신호인 이유 삼 가지를 제가 정리한 핵심 내용으로 완벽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주저하면 안 되는지 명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첫 번째 신호탄부터 보시죠. 바로 시장을 짓누르던 가장 큰 공포가 사라졌다는 겁니다. 제가 최근 발표된 자료들을 쭉 살펴보니 급등의 가장 큰 이유로 전기차 업황 회복 기대를 꼽고 있어요. 핵심은 이 부분입니다. 최근 구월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이 최대치를 경신했다는 소식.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해요. 그동안 이차전지 주가를 짓눌렀던 가장 큰 악재가 바로 캐즘, 즉 전기차 수요 둔화 공포였죠. 이제 전기차 안 팔린다, 성장은 끝났다는 불안감이 시장을 지배했었잖아요. 그런데 바로 그 공포가 데이터로 깨진 겁니다. 제가 확보한 최신 통계에 따르면 지난 구월 전 세계 전기차 판매량이 무려 이백십만 대, 작년 같은 달보다 이십육 퍼센트나 증가한 사상 최대치예요. 생각해보세요. 모두가 안 팔린다고 걱정할 때 실제로는 역대 가장 많이 팔리고 있었어요. 시장의 공포와 실제 데이터 사이에 엄청난 괴리가 있었던 것이죠. 주가는 바로 이 괴리를 채우기 위해 오늘 폭발한 겁니다. 가장 큰 악재가 사실이 아니었다는 것이 데이터로 증명된 것, 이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신호입니다. 두 번째 신호는 이차전지에 새로운 심장이 달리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차전지라고 하면 우리는 전기차만 떠올렸어요. 그런데 제가 산업 보고서들을 자세히 보면 새로운 성장 동력이 언급됩니다. 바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어요. 마치 우리가 좋아하는 맛집을 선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쉽게 말해 거대한 보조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태양광이나 풍력처럼 불규칙하게 생산되는 에너지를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꺼내 쓰는 시스템이죠. 전문가들의 전망에 따르면 최근 이에스에스 판매가 증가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고, 테슬라나 미국 이에스에스 기업 플루언스 에너지의 주가가 오르면서 국내 이차전지 투자 심리까지 개선시키고 있다고 해요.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전기차라는 단일 엔진으로 달리던 자동차에 이에스에스라는 강력한 하이브리드 엔진이 하나 더 장착되는 겁니다. 전기차 시장의 성장과 더불어 이에스에스 시장까지 함께 성장한다면 이차전지 기업들의 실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점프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두 번째 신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신호, 가장 중요할 수 있어요. 바로 스마트 머니가 돌아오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금융시장의 흐름을 다시 한번 보시죠. 티질 이차전지 티오피십 이티에프는 이달 들어 전날까지 십사 점 육오 퍼센트 뛰었다. 여러분, 이티에프는 보통 시장의 큰 흐름을 만드는 기관 투자자나 외국인, 즉 스마트머니의 움직임을 가장 잘 보여주는 지표 중 하나입니다. 개별 종목을 하나하나 사는 게 아니라 산업 전체가 유망하다고 판단될 때 돈이 뭉텅이로 들어오는 곳이 바로 이티에프이니까요. 이달 들어서만 이차전지 핵심 기업 십 개를 모아놓은 이티에프가 십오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는 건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시장의 큰 손들이 이차전지 섹터를 다시 쓸어담기 시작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던 겁니다. 전기차 판매 데이터가 반등하고 있고 이에스에스라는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있다는 것을요. 이거 정말 대박이지 않아요? 물론 제가 다양한 의견들을 찾아보니 신중론도 담겨 있습니다. 삼 분기 실적이 일회성 수익 덕분이다. 내년 미국 전기차 수요가 둔화할 수 있다는 우려도 분명히 존재해요. 하지만 여러분, 투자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모두가 좋다고 환호할 때 사는 게 아니라 바로 이런 우려와 기대가 공존할 때 불확실성 속에서 진짜 기회를 잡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신중론은 오히려 우리에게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왜냐? 아직 주가가 이런 우려를 반영해 충분히 저렴한 구간에 있다는 신호일 수 있거든요. 글로벌 판매량이라는 가장 확실한 데이터가 회복을 가리키고 있는데 시장의 우려가 아직 남아있다? 그건 바로 우리에게 더 싸게 살 수 있는 시간이 아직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전기차는 끝났다는 시장의 공포가 사상 최대 판매라는 명확한 데이터로 박살났고, 전기차에 더해 이에스에스라는 새로운 성장 엔진이 장착되기 시작했으며, 이 모든 변화를 감지한 스마트머니가 이티에프를 통해 다시 시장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꼭 짚고 넘어가야 해요. 모든 리스크가 사라지고 난 뒤에는 이미 주가가 저 위에 가 있을 겁니다. 데이터가 방향을 가리키고 스마트머니가 움직이기 시작한 지금이야말로 공포를 이겨내고 기회를 잡아야 할 때입니다. 한마디로 오늘의 이 불기둥이 거대한 상승의 시작일지 아니면 단순한 해프닝일지는 결국 데이터를 믿고 행동하는 투자자와 그렇지 않은 투자자의 계좌에서 증명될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명확한 데이터와 논리를 바탕으로 확신을 가지고 성공적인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 구독자분들에게만 알려드렸던 이 웅진이라는 종목 역시 앞전 고점에서부터 하락하던 추세에서 빠져나온 자리부터는 방향성이 바뀌었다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그 이후에 어떻게 됐나요? 현재 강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무려 사천육백구십 원, 네 배 가까이 오르며 빠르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는 이런 고점에 있는 영역보다 저점에 있는 종목들 중에 방향성을 바꾸고 출발하는 종목들 위주로 보신다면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큰 수익을 만들어 보실 수 있다고 설명드리고 싶고요. 지금 많은 종목들이 바닥에서 이제 올라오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제 채널을 꾸준하게만 시청하시더라도 좋은 정보와 내용들 빠르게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바닥에서 출발하는 종목들, 종목명을 모자이크한 이유가 최근 워낙 스팸이나 사칭, 불법 리딩방 같은 업체들이 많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좀 자세한 내용을 담아 알려드릴 수 있을까 고민한 끝에 구독자분들만을 위해 한 가지 특별한 걸 준비했습니다. 바로 실시간 주식시장 이슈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제 개인 텔레그램 채널인데요. 구독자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채널인데 앞서 말씀드린 이제 저점에서 올라가는 종목 정보들 입장과 동시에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이 채널에서는 국내외 주식시장 흐름부터 당일 이슈 종목, 주목할 뉴스들을 정리해서 실시간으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초보 투자자분들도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차트 분석이나 각종 테마 정보들도 한눈에 보기 좋게 그림과 함께 정리해두었기 때문에 정말 출근길이나 퇴근길, 쉬는 시간 하루에 딱 십 분만 투자하셔도 지금 시장의 흐름과 내가 어떤 방향으로 투자해야 할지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이 채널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누구든지 백 퍼센트 무료로 좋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도 정말 간단해요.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하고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건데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응답란 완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응답해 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적어주신 연락처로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처럼 예측이 어려운 시장에서 방향을 제대로 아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혼자가 아닌 함께라면 더 안정적이고 현명한 투자가 가능할 거예요. 언제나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꼭 응원하겠습니다.